네, 요거 삼성전자 주가 차트인데요. 오늘 4월 25일이죠. 63,600원이네요. 종가가. 그리고 아쉽게도 2.45% 하락으로 마감이 됐습니다. 예, 요게 좀 아쉬운데, 그리고 이게 음봉이 나왔는데 거의 꼬리가 안 달리다시피 했어요. 거의 꼬리가 없는 음봉이라고 봐야겠죠. 예, 요게 좀 또 좀 아쉽긴 하다. 근데 다행스러운 것은 6만원은 안 깨졌습니다. 예. 깨질까요? 과연 저 6만원이? 제가 보기에는 안 깨질 확률이 매우 높다고 봅니다. 저는. 예, 일단 그렇고, 그리고 오늘 전기전자 업종이 보니까 다 하락이 됐어요. 하락 마감, 전기전자 이렇게 하락이 나왔고, 삼성전자는 2.45% 하락, SK하이닉스 1.95% 하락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것들도 거의 대부분이 다 하락으로 마감이 됐어요. 그리고 자, 그 투자자별로 이렇게 또 보면은요, 그동안 외국인이 좀 많이 들어왔었죠. 계속 사 모으는 중이었는데 오늘은 아쉽게도 좀 팔았습니다. 나갔네요, 오늘. 그리고 기관도 오늘 좀 팔았고, 개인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쭉 전반적으로 팔다가 오늘 또 샀네요. 예, 그래서 반대의 움직임이 나타났다 오늘. 그렇습니다. 이런 상태고, 그 다음에 그 미국이요, 오늘 그 기사가 또 하나 좀 나왔는데, 그 조선일보 오늘자 기사인데요. 헤드라인이 이렇습니다. 미국, 중국이 마이크론 제재하면 한국이 빈자리 채우지 말라. 미국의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이 중국 제재를 받을 경우 그 빈자리를 한국 반도체 기업이 채우지 말아달라고 미국이 한국에 요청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다. 요청했대요. 요구한 것도 아니고 요청. 근데 저는 이게 왜 명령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다 이렇게 들리죠. 예. 뭐 자꾸 하는 얘기지만 뭔 동맹이 이래. 예? 그 중국이 마이크론을 갖다가 이제 좀 뭐 제가 보기엔 일종의 보복 조치 같아요. 지난달에 안보 심사에 들어갔거든요. 이거 최악의 경우 중국 판매 전면 금지 이렇게 처분을 내릴 수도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 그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가 반사 이익을 얻겠죠. 당연히 그 틈을 이제 빈자리를 삐집고 들어가니까 판매량이 늘어나겠죠. 그거를 염두에 두고 미국이 이렇게 한 얘기다, 저는 그렇게 보고요. 마이크론은 2022 회계연도 기준으로 중국 매출을 보면은요, 49억 7,600만 달러가 나왔습니다. 우리 돈으로 약 6조 7천억, 6조 8천억 그 정도 돼요. 요거 마이크론 전체 매출에서 16% 정도 비중입니다. 중국에서 나오는 매출이 한 16% 정도 돼요. 뭐 크지는 않아요. 예. 근데 또 좀 제가 걱정스러운 거는 지금이야, 예? 이 판매량 니네 늘리지 마. 예. 마이크론 제재당했다고 해서 더 팔아먹으려고 생각하지 마. 뭐 이 정도지만, 이거 만약에 미중 반도체 전쟁이 뭐 극단으로 치닫고 이제 너 죽고 나 죽자 이렇게 돼버리면 그걸로 뭐 만족이 되겠어요, 미국이? 아마 어쩌면 불행히도 우리 보고 중국 사업 하지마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어쩌면. 그죠? 그렇게 되면 여기 지금 뭐 다들 아시죠? 예. 삼성전자가 그 중국에 공장 갖고 있잖아요. 시안에다가 낸드 플래시지만 여기는 주로, 예. 낸드 생산의 40%를 지금 여기서 하고 있는데 128단 낸드 플래시. 이런 여기 수저우에 이거 패키징, 이건 이제 패키징 후공정이지만 이쪽이 다 영향을 받을 거다 아마. SK 하이닉스도 우시, 다롄, 충칭에다 공장 갖고 있잖아요. 특히 두 군데, 하나는 D램, 하나는 낸드, 거의 생산량이 20%, 40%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데 이거 타격이 클 거다. 만약에 그렇게 되면. 물론 제가 보기에는 미국이요, 그래도 명분, 동맹이라는 명분이 있어갖고 대놓고 아예 직접적으로 중국 사업 하지마 하면서 다 틀어막지는 않을 거예요. 근데 이제 그걸 돌려서 압박을 할 거라는 거예요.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다. 그 말이 그 말이지 뭐겠어요. 실제로도요, 2019년도에 네덜란드 ASML이라고 다 아시죠? 그 EUV 극자외선 노광 장비 그거 뭐 한 대 2천억 3천억씩 하잖아요. 그거 네덜란드 정부 압박을 해가지고 중국 수출을 막아버렸어요. 예. 그래가지고 우리한테도 이런 일이 벌어지지 말라는 보장이 없다. 예. 그리고 잠깐 뭐 다들 아는 내용이지만 중간 그 점검 차원에서 D램은 뭐 삼성전자가 1등이죠. 비중이 45.1%. 그러니까 D램은 3파전이에요. SK 하이닉스, 미국 마이크론 이렇게. 근데 사실 뭐 삼성전자하고 SK 하이닉스는 다 우리나라 거니까 그냥 같은 편이라고 보고 그러면 2파전이 되는 거예요. 근데 마이크론이 상대가 안 되죠, D램 쪽은. 그리고 낸드 쪽은 삼성전자가 1등이긴 한데 D램에 비하면 비중, 비율, 시장 점유율은 좀 떨어집니다. 그래서 33.8%. 그리고 여기는 5파전이야. 예. 키옥시아, SK 하이닉스 뭐 이렇게 쭉, 이건 다 미국 업체들. 그래서 이건 5파전이다. 뭐 요 정도. 그냥 우리가 그냥 이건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갖고 잠깐 살펴봤고요. 그래서 그 삼성전자의 2022년도 작년 중국 매출을 보면은요, 31조 5천억이거든요. 31조 5천억. 이게 지금 그 아까 어쩌면 중국 사업을 막아버릴지도 모른다 미국이 그런 얘기 했는데, 이 조짐이 2022년 작년 10월 달부터 시작이 됐죠. 이미 미국의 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가 이제 엄청 심해졌잖아요. 그래갖고 이 장비를 제때 장비가 공급이 안 되니까 중국에 있는 공장 지금 최신 공정으로 업그레이드가 지금 안 되고 있답니다. 예, 그래서 자칫 잘못하다 이제 구닥다리 공장이 될 수도 있다. 어쩌면 이거 심각한 거다. 그래서 삼성전자로서는 미국 눈치도 봐야 되고 중국 눈치도 봐야 된다. 예? 그리고 뭐 이거는 제가 너무 앞서 나가는 얘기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윤석열 정부가 뭐 대놓고 미국 편들고 대놓고 좀 심하게 표현하자면 대놓고 뭐랄까, 예, 좀 딸랑딸랑 하고 있잖아요. 예. 그리고 대놓고 지금 미국 믿고서 그 중국이랑 러시아에 엄청나게 들이대고 있습니다, 지금. 예. 그렇기 때문에 뭐 미국 말을 안 들을 리가 없어요, 지금 정부가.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한국 정부 눈치도 또 봐야 된다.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3명이다. 예. 그래서 지금 굉장히 곤란한 입장이다, 지금. 예. 그런 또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지금 감산 뭐 들어간다 그런 얘기 좀 나온 지가 꽤 됐죠, 물론. 근데 그 KB증권에서 보고서가 오늘 날짜로 하나 올라왔습니다. 올라왔는데 감산 가시화 하반기 공급 축소 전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KB증권은 삼성전자 투자 의견 buy, 즉 매수, 목표 주가 8만 원을 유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예. 왜 그러냐? 2분기부터 삼성전자 메모리 반도체 감산이 생산에 직접적 영향을 미치고 경쟁사들의 추가적인 감산과 더불어 하반기부터 공급 축소 효과가 기대되기 때문이다. 이거 제가 지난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. 감산한다고 그 효과가 즉시 바로 나타나는 건 아니고 보통 3개월에서 4개월 지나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랬는데 같은 맥락이죠. 예. 그래서 이 삼성전자는 D램 생산 라인도 2분기부터 웨이퍼 투입량 축소가 이미 시작된 것으로 예상된다. 지금 4월이니까 그 2분기는 시작이 됐죠, 이미. 그래서 웨이퍼 투입량 축소가 이미 시작이 됐대요. 예. 그래서 이에 따라 삼성전자 낸드 생산량은 2분기부터 전년 대비 15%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되고 D램 생산량도 3분기부터는 전년 대비 20% 이상 감소될 것으로 추정된다. 그래서 감산의 전체적인 규모가 시장의 기대치를 상회할 것으로 추정이 된다. 뭐 그런 내용입니다. 예. 그리고 이 재고가 그러면 지금 재고가 뭐 지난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재고가 지금 무제한이 늘어났잖아요. 급증을 했는데 이게 정점을 빨리 찍어야 이제 내려오는데 정점을 언제쯤 찍을까? 2분기라고 보네요. 보니까 2분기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요 2분기에 재고가 정점을 찍는다는 거는 주가 상승의 전환을 의미하는 거다. 또 이렇게 써 있어요. 2007년 이후 삼성전자 주가는 반도체 하락 사이클 기간에 메모리 반도체 재고가 정점을 기록한 분기부터 상승이 시작됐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사이클에도 예외는 아닐 것으로 보인다. 그죠? 그래서 그 2분기는 뭐 지금 뭐 적자가 날 거다, 2분기 삼성전자 실적 2분기 실적이 적자가 날 것이다, 손실 날 것이다, 이런 의견이 대다수입니다. 그래서 그거는 뭐 주가 이미 선반영이 된 것 같다, 그런 말씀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드렸었는데, 예, 2분기까지는 그냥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우리가 그냥 지켜봐야 된다, 뭐 그런 생각입니다, 저는. 그리고 3분기부터라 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다, 아무래도. 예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뭐 같은 맥락의 지금 얘기들이 이 KB증권 보고서의 내용으로 나와 있네요. 예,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, 예, 요 정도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